구경 한번 해봐.
아, 지금 핸드건 한번 해보려고요.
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. 서두르는 게 좋겠군요.
아, 진짜 안 읽어보고 하는 거보다 핸드거너. 아크그리드도 <laughs> 유물 다 못 맞췄어요. 그냥 있는 거로만 했는데 보통은 다 이거 쓰시더라고. 공략 보고 찾아보니까. <laughs> 전투력 핸건으로 오니까 사천, 천이 떨어졌어. <laughs> 육급자 끼고 하니까. <laughs> 뭐라고 쌀먹이라고? 쌀먹 왔습니다. 내가 하는 핸드, 핸건 그대로 하면 되나?
일반적인 불로.
누르고 땅땅 핸드거너 써주고. 아, 오랜만에 하니까 이거 많이 꼬이긴 하네. 그래도 핸건 좋아지지 않았나요? 카드도 쓸 수 있고. 야, 근데 나 스킬 잘못 찍은 것 같다. 왜 나선의 추적자가 두 번을 서지지? 돌아가니까 뭐 상관은 없나? 일단 해보죠 뭐. 그래도 뭐 전체적인 틀은 달라진 게 없으니까 핸드거너는. 내가 했을 때 핸드거너랑 지금 달라진 게 그거지 않나? 그 뭐냐, 카드 쓸 수 있는 거?
전에 여길 벗어나야.
백 어택 없어지고 카운터 쳐주고. 간편하네. 뭐 달라진 거 없긴 하네. 근데 겁나 약한 것 같기도 하고. 육겁작이라 그런 거겠지? 또 세팅 잘하고 나면은 지금보단 세겠지. 근데 핸드거너는 본티하기가 좀 그렇긴 해. 나중에 뭐 패치해주는 거 아니면은. 그리고 막 질증서도 느리진 않네요. 아크 그리드 켜서 그런가? 아크 그리드 안 켜고 핸드거너 했을 때는 겁나 느렸는데 질증 켰으면. 아, 오늘 그냥 찍먹해 본 겁니다. 다시 돌아가야지 전탄으로. 핸드거너는 근데 진짜 아까도 말했다시피 본캐하기에 지금 애매하긴 시기긴 해. 지금 전탄이 좋은데 굳이? 그리고 저는 이제 원한 기습 구칠돌이라 핸드거너를 할 수가 없어요. 이제 본캐로 무조건 전탄으로 가야 돼.
이 녀석 각오해라.
스킬 트리 또 잘못 찍은 것 같은데 안 굴러가진 않네. 나선의 추적자 십 찍는다고 뭐 달라지는 건 없네. 안 돌아가진 않네. 사이클 시적 넣고 봉인해준 다음에 스페이스바로 빠빠빠빠빠. 그냥 이거 반복. 핸드거너 진짜 좀만 어떻게 안 해주나? 좀만 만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. 그리고 핸드거너가 또 지속 무력은 괜찮죠. 갑자기 이렇게 어, 급하게 넣는 거 아니면은 지속 무력은 나쁘지 않아. 핸드거너 순간 무력이 이제 좀 평범한 거지 지속 무력은 좋아요. 무력화 같은 레이드에서는, 무력화 좋아하는 레이드에서는 뭐 나쁘진 않을 수도.
핸드거너인데 라이플 쓰는 어? 직업. 근데 핸드거너면은 저것도 이제 컨셉상 못 쓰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뭐 비밀병기 써도 괜찮나?
음, 그건 당연하지.
뭐 솔직히 얘 운명 뭐, 뭐로 켜야 되는지 몰라요. 아, 대패 쓰면은 되네. 뭐라고? 전탄이었으면 벌써 끝나고 이강 가고 있다고? 야야야. 그래도 해보니까 막 느리진 않네. 음. 다크그리드 이후에는 질정 써도 괜찮겠다. 아, 전투력 비슷한 그분들이랑 같이 가였어야 했나?
성공시키려면 아브렐 슈드부터 치게.
<laughs> 너무 이제 내가 버스팟으로 왔나? 근데 뭐 즐기는 거니까. 아, 근데 핸드거너 지금 해보고 있긴 한데 그래도 막 어, 엄청 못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. 딱 진짜 본캐로만 아니면 <laughs> 뭐 괜찮은 직업? 딱 블래스터죠. 블래스터도 딱 그렇잖아. 본캐로 안 하면은 괜찮음. 와, 천칠백삼십팔인데 내가 딜이 이렇게 들어온 게 맞나. 해방 좀 버프해라 데빌헌터. 레벨이 높아도 아픈 어? 이 버그 같은. 어, 뭐야, 백 어택 아직 있긴 하네? 몇 개 스킬들 중엔 아예 없진 않구나. 방금 이퀄리브리엄을 썼는데 백 어택 표시가 나왔었어요. 막 백 어택이 막 다 사라진 건 아니구나. 아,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? 제가 최근에 또 광기도 해봤잖아요. 비호감 직업들 좀 해봤는데 그래도 광기보다는 좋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내가 대현만 해서 그런가? 나도 이제 또 계속 옛날부터 했던 대-, 버서커 유저였으면은 광기 대 행건 하면은 광기가 더 좋다고 했으려나? 근데 핸드거너로는 이제 <laughs> 같은 스펙으로 강투로 나올 것 같거든? 근데 광기는 같은 스펙 강투 나오기가 뭐라고 해야 되지? 내가 숙련도가 없어서 그런 거겠지? 아니 광기 진짜 물론 내가 사이클 몇 개 잘 안 굴린 것도 있겠지만 그 나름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일 인분은 하고 있는 이제 플레이지. 그런데도 이제 강투가 안 떠버리니까 비기 코어 받아서 한 건데, 아, 그래서 아무튼 저는 광기랑 핸드거너 이제 둘이 비교하면은 어, 거기서 거기겠지만 둘 다 핸드거너가 좀 살짝 좀 더 셀 것 같은데? 어. 아, 근데 핸드거너가 살짝 아쉽긴 해요. 패치 내용 보니까 그 아직도 그거더만. 마요증 못쓰게 하더만. 마요증 못 쓰잖아요, 비밀병기 때문에. 뭐 질증 육각 읽으신 분들은 괜찮겠지만 질증 육각이 지금 싸졌다고 하더라도 얼마야 그게요? 그거 읽을 바에 이제 막 싼 마요증 쓰는 게 입문자 입장에서는 그래도 좀 좋을 텐데, 그치?
아, 아 저기 그러니까.
뭐 그게 살짝 아쉽긴 하네요. 다음 벨페 하면서 또 노후화된 직업 고쳐준다고 하니까. 아, 근데 모르겠어. 핸드거너 한 해주려나? 일단 뭐 블래스터 같은 경우는 뭐 좀 해줄 것 같긴 한데 나중에 핸드거너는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뭔가 다음 노후화 그거는 워로드와 같은 패치 있잖아.
다들 조심해.
워로드도 저번에 이제 해줬잖아 한번. 데모닉이랑 블래스터가 이제 유혹하지 않을까? 아, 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두 직업이 이제 다음 벨페 때 뭐라도 받을 것 같은?
핸드거너의 그래도 장점, 피해가 두 번이긴 하다. 점이 맞나? <laughs> 독세라고 해야 되나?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것도 멀리 있을 때 훅 이렇게 두 번 피할 수 있다. 얘를 막 쓰면 안 되긴 해요. 맹공 유지해야 돼가지고 결국 스페이스바가 맹공이랑 버프가 들어오거든. 그래서 이걸 유지해야 돼서 막 엄청 막 쓰면 안 되긴 하지. 금방 들긴 하는데 깔끔하게 넣어주고. 핸드거너 사이클 단순하지. 마구마구 난사. 아, 물론 이거는 아크그리드 전이라서 전에 해봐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비슷하지 않나? 아크그리드 키면 뭐 사이클이 달라지나? 모르겠네. 저는 그냥 클래식 데헌하고 있긴 해요. 클래식 핸드거너 한 일 년 전에 했던 거. 데헌 벨페 보니까 그래도 막 안 해주진 않아서 뭐라도 업데이트가 돼서 개선 조금 돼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. 물론 그게 전탄밖에 없긴 하지만 최근에는 핸드거너도 좀 해주지. 어? 내가 말하지만 핸드거너가 자꾸 이 버프를 안 먹는 거는 쭈마기에서 그냥 너 깔게나 해놔 그거거나 아니면은 두 번째 유저 수가 진짜 없어.
벗어날 수 없. 절망. 아브렐슈드, 네 더러운.
아무도 안 해. 진짜 너무 소수야. 그래서 지표가 별로 없어. 그래서 뭐 안 해주는 걸 수도 있긴 해요. 아니 얘는 지금 막상 까보면은 전탄이 더 많잖아. 핸드거너 하는 사람보다 전탄이 훨 많지. 그것도 있고. 근데 운명을 키면은 뭐가 데미지가 증가하는 거지? 뭐 전체적으로 핸드건이 세지는 건가? 그런 느낌이겠지? 아니, 이 질증 그냥 쓰면 되겠다? 옛날에 데헌할 때는 진짜 못 쓸, 못 쓸만 했는데 괜찮네 질증. 또 핸드거너가 또 <laughs> 좋아지면은 찾아오겠습니다. 저는 또. 뭐라고? 전탄이었으면 사십 퍼센트였다고? 아, 그건 아니야. 아닌가? 맞나?
뭐가 좀 보이니, 뚱아?